소수의견, 미래에 대한 인사이트. 시계태엽인간. 스테이블 코인이 대선 공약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기사 중 미국이 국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수요를 발굴해야 하고 그걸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하려 한다는 부분은 저도 같은 의견입니다. 그리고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해야 한다고 이재명 대표는 말하고 있습니다. 원화 스테이블 코인은 수요가 없다는 점에서 현재 한국은행에서 테스트하고 있는 CBDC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원화는 해외에서 사용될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왜 갑자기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까요? 한 기사에는 리다페이를 언급합니다. 홍콩에 본사가 있는 리다페이는 스테이블 코인이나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자산을 예치하면 애플페이나 구글페이와 연동이 되고 실물 카드를 발급하면 비자 결제망을 이용해서 결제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실제로 강남과 남대문, 명동에서는 업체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취급하고 환전업소에서는 현금으로 바꿔주기까지 하기 때문에 원화가 위험하다는 것이죠. 우리나라는 규제로 암호화폐 시장을 막고 있습니다. 현재 스테이블 코인의 점유율 확대는 우리나라의 규제와 무관한 해외 업체들이 대부분이죠. 국내 업체들은 규제로 인해서 들어갈 수 없는 시장에 해외 업체들이 들어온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기술이 뒤처지는 것이 아니죠. 카이아의 경우에도 이미 실물 카드의 발행을 준비하고 있다고 말한 적이 있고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런칭했고 라인과 연동되는 라인디 앱으로 많은 해외 유저까지 확보한 상태입니다. 아직 수면 위로 올라오지 않았을 뿐이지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재명은 클레이튼, 윤석열은 아이콘을 사용해서 엔에프티를 발행한 적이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언급이 많아지는 만큼 이번 조기 대선에서는 암호화폐에 대한 관심이 많이 올라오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 편하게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